지방도 주름도 우리가 개박살낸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고민을 싹 지워드릴 지우개의원 한동엽 원장입니다. 평소에 그런 질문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이런 생각도 많이 해보셨을 건데요. 피부 레이저라면 피부가 상하지 않을까? 오히려 피부가 더 얇아지진 않을까? 소문으로는 피부 레이저하고 흉터가 생겼다던데 화상을 입었다던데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요. 오늘은 간단한 풍선 실험을 통해서 레이저가 얼마나 안전하고 정확한 타겟층을 향하는 레이저다, 이런 것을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험에 도움을 줄 레이저는 티타늄 레이저가 되어 있고요. 풍선이 같이 함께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풍선은 보면 두 겹으로 되어 있는데요. 겉에를 피부 표피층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안쪽에 검은 쪽은 멜라닌 색소가 모여있는 피부 안쪽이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티타늄 리프팅 같은 경우에는 쿨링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겉은 차갑게 되고 레이저가 안쪽에만 전달이 되니까 안쪽에 있는 검은 풍선만 터져야지 정상일 것 같거든요. 과연 실제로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조금 겁이 나는데, 오! 이렇게 빨리 끊어도 되나? 보셨다시피 겉은 손상이 없고 안쪽에 풍선만 터졌습니다. 너무 빨리 안에 풍선이 터져서 깜짝 놀랐는데요. 사실 예상은 했던 바이긴 하지만 이런 결과가 나와서 되게 놀랍습니다. 왜 바깥에 풍선은 터지지 않느냐? 이 원리 자체가 쿨링 시스템 때문에 겉에 표피에는 영향을 주지 않고 레이저가 깊게 침투해서 멜라닌 색소가 모여있는 층에만 에너지가 전달이 되기 때문에 검은 풍선이 터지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검은 풍선이 터졌다는 건 검은 쪽에 에너지가 전달되었다는 뜻이거든요. 즉 안전하게 피부 겉에 화상을 입지 않고 안쪽에 유의한 에너지를 전달해서 조직의 변화를 유도하고 콜라겐의 재생을 시킬 수 있다는 걸 실험으로서 한번 해보았습니다. 사실 티타늄 리프팅도 오래 레이저를 쏘게 되면 팁 끝이 조금 따뜻해져서 처음에 쿨링감이 없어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환자분에게 지속적으로 통증의 유무에 대한 질문도 하고요. 중간중간에 젤을 도포하고 열을 식히는 과정을 겪는 것이 훨씬 더 피부 화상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모든 리프팅 레이저가 사실은 어느 정도의 위험성, 리스크를 가지고 있고요. 부작용이 없는 것은 없는데 가장 안전하게 부담 없이 받을 수 있는 건 아무래도 티타늄 리프팅일 것 같습니다. 방금 실험에서 보듯이 겉은 손상시키지 않고 안쪽만 정확하게 타겟팅할 수 있는 레이저는 사실 세상에 몇 개 없거든요.
오늘은 간단한 풍선 실험을 통해서 마치 과학교실과 같은 시간을 한번 가져보았는데요. 여러분도 피부의 손상은 최저로 줄이고 효과적인 방법을 얻기 위해서라면 저희 지우개의원으로 전화를 걸어주셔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고민이 100% 해결되는 그날까지 노력하는 지우개의원 한동엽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